여러분, 설마 아직도 2시간마다 선크림 바르세요? 이중 세안을 해야 할 정도로 잘 지워지지 않는데 왜 굳이 덧바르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사실 2시간 룰은 한국만이 아니라 여러 공신력 있는 기관들이 권장하면서 굳어진 기준이에요. 이 기관들이 이렇게 얘기한 이유는 실제 여러 연구에서 선크림은 바른 직후가 최고치를 찍고 1시간에서 3시간 사이에 효과 감소가 관찰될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예외도 있죠. 예를 들어 실내에서 땀도 안 나고 마찰도 없는 조건에서는 6시간 이상 유지된 연구도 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소비자 교육용으로 안전하게 단순화해서 2시간마다 덧바르라 라고 못 박은 거예요. 즉 2시간이라는 건 절대적 과학적 법칙이 아니라 보수적인 안전 가이드라인일 뿐이어서 반드시 따를 필요가 없는 거죠. 핵심은 이거예요. 아보벤존과 같은 일부 불안정한 구형 필터는 장시간 햇빛 노출 시 광분해로 인해 효과가 떨어질 수는 있지만 요새는 거의 다 최신형 필터를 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선크림이 시간이 지나면서 약해지는 게 아니라 애초에 적게 바르거나 물리적으로 벗겨졌을 때만 차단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올바른 선크림 사용법은 표준 권장량의 얼굴 전체 기준 1.5g의 양을 반드시 빠짐없이 골고루 펴바르고 그때그때 상황 따라 부분적으로 즉시 덧발라주면 됩니다. 더 이상 시계 보면서 2시간마다 바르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팩트 정보로 돌아올게요. 안녕.